어? 진짜 왔네? <laughs> 미친 새끼.
과일 씨발. 저 편의점에서 과일 이렇게 씨발.
일로와, 일단 일로와. 일단 일로와. 일단 새벽이야, 새벽. 일로와, 일로와. 자, 치킨이야.
아, 뭐야 이게.
아, 먹어, 맛있어. 뿌링클이야, 뿌링클.
아, 이거 들어갑시다. 뭐 밖에서 뭐 하는 겁니까 이게.
나 집, 니가 개판으로 해놨잖아. 정선수 안 하고 갔잖아.
아, 또 팩트 하나 알려드릴까요? 이 씹새끼들이 과일을 사과밖에 안 팔아요. 편의점 2개 들어왔어요.
아, 그래? 잘. 아니, 뭐. 근데 왜 왔냐, 너 이제?
네?
너 이제 왜 안 가? <laughs> 알았어, 가, 이제.
일본 가기 전에 얼굴 보려고요.
아니, 뭘 오야.
다 먹는 거 보고 갈 건데요? 다 먹어야 돼요. 아, 탱크보이는 제 거예요.
이거 언제, 내가 언제 다 먹어, 이걸.
지금 다 먹어야 돼요. 근데 맛있다. 뭐예요?
뿌링클.
아, 이거 뿌링클이에요?
어. 미친놈이네, 이거 진짜로, 씨.
집이 좋으시네요.
이건 뭐지?
그거잖아요, 전에.
아, 이거 팥빙수야, 팥빙수.
응?
아, 얼른 가, 이제. <laughs> 꺼져.
싫어요. 형 혼자 못 자.
미친놈이네, 저거 진짜. 이제 꺼지라고.
아, 싫어요. 아, 성과가 너무 없잖아요.
꺼져.
아유.
치킨 먹잖아, 지금.
아, 형. 그게 얼마짜리인데 이 닭다리 하나로 퉁칩니까? 근데 맛있긴 맛있네, 이거.
야, 뿌링클 닭다리는 17,000원 안 내면 못 먹어.
에이. 좀 센스있게 그리고 다리 남겨주셨네. 또 미리 좋을 걸 생각했나봐요.
아니, 먹다 남은 건데. 딱 봐도 남은 거지, 먹다 남은.
설정이라도 해주면 안 돼요?
뭐 설정이야, 이 미친놈아. 먹다 남은 건데.
와, 형 맥주가 없네.
이제 가.
아, 뭐예요, 안 돼요.
이제 가.
자, 오늘은 진이 형 침실을 구경하겠습니다.
나 이제 잘 거야, 이 미친놈아.
오, 쉣.
나 이제 잘 거라고. <laughs> 꺼져.
좋은 침대군요.
나 이제 잘 거라니까?
아, 뭔 소리 안 돼요.
아, 진짜 잘 거야.
아, 진짜 안 돼요.
지금 몇 시야?
지금 한 7시 됐을걸요?
7시? 이 시간 개념 없네, 미친놈이. 아직 6시도 안 됐을걸?
몇인데요? 아, 그래요?
어.
그럴 수 있죠.
이제 꺼져.
아, 싫어요.
진짜 꺼지면 안 될까?
아, 진짜 안 돼요.
<laughs> 나 잘 거야, 진짜로.
너.
안 되겠다.
깔 들지 마요, 형. 아, 진짜 이거 나쁜 거.
어? 칼 없어졌음.
잠깐만, 내가 볼때 총알 어디 갔어?
저 미친놈 아니야, 저거? <laughs>
<laughs> 아, 형이 먼저 칼 이거 막 맨날 저한테 막 이거 했잖아요.
미친놈 아니야? 칼 안 내려놔?
보이십니까? 이러고 뛰어나왔다고요. 밖에 술 취한 애들이 있는데 걔네가 제 앞에서 길 막길래 어깨빵 할까봐 이러고 피하고 왔다고요. 알아요, 형이? 그 마음을?
아니, 이게 알고 자시고가 아니라.
집이 좋네.
아, 더워. 온 김에 청소하고 갈래?
시키지 마라!
그럼 집 가.
아, 네. 형 오늘 못 올라가. 아, 집 좋다. 더워요, 집이?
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. 꺼져!
아, 안 돼요. 기껏 동생이 이렇게 의리 있게 왔는데.
아니, 의리가 없다고 하진 않았잖아.
형, 태영이 형이 왔어도 이렇게 쫓겨냈을 거예요?
뭔 차인데.
태영이 형이 이렇게 왔어도 태영이 형도 꺼져 했을 거냐고요.
그냥 가, 알아서.
저도 이따 알아서 갈 거예요.
아니, 누가 이따 알아서 가래. 그냥 지금 가라고.
아, 그러면 너무 재미없잖아요.
아, 난 재미를 원하지 않아.
전 재미가 제일 중요해요. 집 좋네. 자고 가도 될 것 같네요.
미친놈. 나 짐 싸고 해야 돼. 얼른 꺼져.
도와드릴까요?
아니, 안 도와줘도 돼. 씨. 아, 씨.
왜? 분명 지갑 만지신 것 같은데.
아, 여기 날카로운 거 보이냐? 여기 만져봐, 만져봐. 여기 막 이렇게 무늬가 있잖아.
네.
근데 이런데 뼈 좀 치네. 봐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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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좀 피, 거기 세웠는데 손톱이 이 사이에 꼈어.
아, 어, 네.
피가 안 나네? 다행이다. 아, 너무 아팠는데.
탱크보이 먹어야지.
아, 씨. 아, 손가락. 아, 차라리.
네?
어?
못 찾아요? 형 쓰레기 봉지 어딨어요?
쓰레기 봉투?
네.
여기 저 신세계도. 아, 너무 김에 쓰레기나 버려라.
아, 뭐예요?
아, 네가 언제 잘못이지, 내가. 오지 말라는데 억지로 왔잖아.
보통 오면 따뜻한 밥 한 끼라도 막 그런 거 없나? 물론 밥은 먹었지만 예의상 물어봐주는 그런 센스랄까?
이거는 버려라, 진짜로.
저 누구랑 얘기해요? 뭐예요, 그거?
이거 무잖아, 무.
아, 뭐. 형 거기다 버리면 안 돼요.
왜?
거기다 버리면 냄새나요.
그럼 어디다 버려?
변기.
이 무는.
무도.
그래도 돼?
네.
진짜로?
저희 집은 그렇게 버리는데.
정말 그래도 돼?
네.
살면서 그래 본 적이 없네. 그냥 버린다 그럼?
저 살면서 그렇게 살았는데.
이러면 된다고?
네, 막히면 뭐 뚫면 되는 거고.
이러면 안 되지 않아?
왜 안 돼요? 봐봐요, 형.
살면서 그래?
그럼
야, 그럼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왜 있어? 그럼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왜 있어?
돈 쓰라고.
아니 그러니까 그게 다 이유가 있지 않냐?
그러니까 큰 게 아니잖아요. 큰 거. 큰 거는 저기에 버리면 안 되죠. 그러니까 변기 구멍이 작은 거잖아요. 내려가는 구멍이 컸으면 쓰레기 봉지가 왜 있어? 그냥 다 놓고 내렸지.
니 똥은 크잖아.
아, 형. 형 똥은 작아요?
왜? 어, 작은데?
저 똥 완전 조그매요.
니 똥 완전 크잖아.
그냥 귀여운데?
<laughs> 니 똥 보고 싶지도 않고.
형 제 똥 본 적 있어요?
자, 선물이야.
아, 뭐?
들고 나가.
아, 지금 안 나가요, 이따.
들고 나가. 아, 차라리 지금 PC방을 가서 한 시간 하고 가, 그럼.
지금 나가, 안 나가. 아, 같이 기?
어때? 가서 롤, 같이 할게.
어, 기?
롤 한 두세 판 하고 가자.
뒤졌다.
어? 나 폰 없어졌어. 오!
여기 있잖아, 이씨.
그럴 수 있죠.
빠가사리야, 이씨.
솔직히 좀 감동 받았죠?
아, 감동 안 봐.
아이, 말 안 해도 돼, 다 알아.
<laughs> 지랄하네, 진짜. 내가 욕을 진짜 안 하는데 너랑 있으면 진짜 쌍욕이 다 나와.
아, 뿌듯했어.
나 안경, 나 어제, 아, 나 안경을 내가 어제 뭐 입었지? 아, 샤크, 샤크, 샤크.
이런 덜렁이.
샤크, 샤크.
아, 형은 입었던 옷에 있구나, 안경이.
그치? 이 보통 그렇지 않냐?
전 집에 오자마자 일단 주머니에 있는 거 싹 다 빼서 던지는데.
가자.
엄마.
아, 너 이거 쓰레기 왜 안 들고 여기다 내려놨냐?
예?
들고 나가라고.
형.
들고 나가.
자기주도 학습 안 배우셨네? 자기 일은 스스로 하자.
아니, 고등학교 자퇴한 새끼가 나한테 무슨 교육을.
자퇴랑 이게 뭔 상관입니까, 형님?
<laughs> 고등학교 자퇴한 애가 나한테.
말 너무 심하게 하시네.
야, 형은 대학교를 다녔어.
아, 씨발. 나머지 형이 하시죠.
오케이.
형 대학교 다녔어요?
당연하지.
어디대 나왔어요?
형 충북대.
네?
충북대.
충북대가 어디예요?
충북에 있는 대학교.
간단하네요.
야, 충북대. 야, 충북대 약한 대학교 아니야.
저 약탈한 적 없는데.
형 심지어 공부도 안 했는데 충북대 갔어.
그러니까 그 말의 즉슨 넌 공부해도 못 간다 이런 뜻이죠.
넌 충북대 절대 못 가지.
결과적으로 저 딴 나왔죠.
<laughs> 너는 충북대 절대 못 가지.
형 어떻게 알아요? 형 그랬잖아. 불가능한 건 없다면서요.
아, 불가능한 건 없는데 가끔 존재해.
아니 <laughs> 어이가 없네. 형 저 공부하면 개 잘해요.
네 공부하면 개 잘한다고?
장난 아니에요.
네 중학교 시절을 한번 내가 읊어볼까?
아니 저 중학교 1학년 때까지만 해도 반에서 한 3등을 했어요.
야, 걷다 버리지 마. 야, 형은 전교에서 놀았어.
형, 저희 반에 1, 2, 3등 다 모였었는데 그 3등이 저예요.
일로와, 일로와. 아니, <laughs> 개소리 하지 말고.
아니 쓰이마 저 공부 존나 잘했어요.
저기 있다 버려, 저기 있다.
막 무다투리 하시는.
저기 있다. 아, 어려, 어려. 문 잠가야지. 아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어, 무서워, 무서워. 어, 개 무서워. 어, 개 무서워. 이 새끼 방송 본다. 아, 이 새끼 방송 본다. 백팩 꼈어, 백팩.
이 새끼. 방송 본다, 방송. 야, 몇 패키지 마, 이 새끼야. 오! 오케이, 오케이, 갈게, 갈게, 갈게.
아, 형 집 앞에서 벨만 4번 눌렀어요. 알아요?
오케이, 오케이.
어디 통하지도 않는데 이거 싹 좀 버리자마자 없길래 존나 뛰었어요, 그냥.
이 새끼. 야, 맵 키는 거 반칙 아니냐?
에?
맵 키는 거 반칙 아니냐?
아, 형, 솔직히 이거 치트키가 필요하긴 해요. 형이 보니까.
아, 씨.
형 먼저 내려가요. 불안해서 안 되겠어.
아, 힘들어.
아, 나 또 집에 들어간 줄 알고.
들어갈 수 있었는데, 약간 망설이다가, 문을 비밀번호 누르다 잡힐 것 같아갖고 위로 올라갔어, 그냥.
문 앞에서 비트를 제껴버릴 뻔했는데. 네, 저도 뛰면서, 아, 이거 잡았다, 씨발. 비밀번호 치고 문 열리면 접는다, 씨발. 이러고 있었는데.
아,
이렇게 했길래, 이렇게 빨랐나? 이러고 있었어요. 그래서 벨 한 4번 누르고, 그래, 10분 간격으로 한 번씩 누르면 되겠다, 이러고 있었는데.
힘들어.
아, 이게 뭡니까? 아침부터 뛰게 만들고.
야, 나도 뛰고 싶진 않았어.
왜 뛰었어요, 그럼?
네가 미친놈. 미친놈. 미친놈.
형은 다 보세요.
진짜 힘들다. 나 7시간 있으면 비행기 타러 가야 되는데, 씨.
나 7시간 합시다, 씨발.
개소리 하지 마. 2시간만 하고 잘 거야. 조금은 자야지, 씨.
아이, 자요. 비행기 잘 건데?
얼마 안 걸려, 일본까지.
한 바퀴 돌아다가가지고.
일본까지 얼마 안 걸려.
한 바퀴 돌아다녀.
개소리 하지 마. <laughs> 아, 힘들어, 씨. 아.
아, 더워.
안 덥지 않냐, 지금? 날씨 되게 시원한데?
형이 뛰어봐요. 아니, 갑자기 뛰란 소리가 아니라. 아니, 왜 뛰어요? 아니, 왜 뛰어요? 뛰지 마요. 아, 더워요.
오, 비둘기!
아니.
오, 씨. 멋있는데?
비둘기 처음 봐요?
아니, 날아가는 게 멋있잖아.
저 잘 날아요.
날아봐.
휘바람 알아요, 휘바람?
날아보라고.
아, 힘들어, 씨. 아, 진짜 마지막에 진짜 그거 영상 누가 편집해서 보내줬으면 좋겠다. 얘 살인마 쫓아오는 거. 와, 씨. 그, 층 중간에서 네가 우리 집 뛰어가는 거 찍고 있는데 존나 무서웠어, 진짜. 와.
형, 저 생각보다 빠르지 않아요?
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의 그 따라오는 표정이 무서워.
<laughs> 저 재밌게 따라간대, 웃으면서. <laughs>
아, 너무 무서웠어. 아, PC방 거의 다 가기 때문에 그래서 방송을 끄자.
위치를 폭로하기 애매하긴요? 아니, 뭐라는 거야?
아, 위치 됐어. 좀 있으면 이상할 건데.
아, 그러네요.
빠이요. 인사 한번 해.
짜이짠. 박진잡기 성공!
미친놈이네, 미친놈 진짜. 걔 민폐야. 씨.
민폐라.
아니, 아이스크림만 주고 갔으면 걔 착한 건데 지금. 씨.
형, 주고 가면 착한 게 어딨어요. 형 줬으니까 give and take가 있는 거죠.
Give and take를 바라는 건 순간 기브가 아니야.
와, 말 심하게 하시네. 형은 테이크를 바라고 기브를 생각 안 한 거잖아요.
야, 기브만 하는 게 진정한 미덕이지 테이크를 바라는 순간 그건 real give가 아니야.
아니, 형은 테이크만 바라고 있었으니까 그게 아니죠. 어떻게 팀 막내한테 미성년자.
뭐래? 오지 말라 그랬잖아, 내가.
형이 제 승부욕을 건드렸잖아요.
내가 뭘 건드렸어? 왜 손가락 자른다고 밖에 더 있어?
아니, 노래가 너무 파격적이었어요. 아, 씨발, 더럽게 말고.
아, 씨.
비 온다는데 딱 일본 가시네. 개꿀이네.
뭘 개꿀이야. <laughs> 한국에서 비 올 때 일본에서 비 안 맞으면 꿀이니?
아, 저 비 너무 싫어요.
아, 그럴 수 있지. 아, 하여튼. 끝. 뿅, 안녕.
빠이빠이.